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좀 볼 건데, 어, 일단 오늘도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상한가를 기록을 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일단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어, 어떤가요, 여러분들? 자, 전구체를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고, 우리나라에서, 어, 오만 톤, 어, 오만 톤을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인 만큼, 어, 전구체 쪽에서는 일 위를 기록을 해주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어, 전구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엄청나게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생산 capa를 꾸준하게 늘려야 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한 전망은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다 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뭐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 여러분들에게 이 아이알 자료를 좀 같이 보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나눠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이 아이알 자료 같은 경우에는 좀 생각보다 자세하게 나와 있길래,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음, 아이알 자료 같은 경우에는 좀 전구체, 어, 관련된 내용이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일단, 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전 세계 유일하게 하이니켈 전구체를 생산하는 전문 업체고요. 어, 일 위 그리고 오만 톤, 어, 하이니켈 전구체에 대한 점유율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어, 일단 십구 년에 대한 연구개발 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세계 최초 하이니켈 전구체에 대한 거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전구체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좀 부족 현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한 사업은 더욱더 잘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지금 당장 삼 분기 매출 자체가 적자, 음, 적자를 본 상황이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capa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매출은 무조건 늘어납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 전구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극재에 들어가는, 어, 핵심 소재 중에 하나인데, 어, 이 양극재가 보통 이 에코프로가 이 양극재를 이천이십칠 년도에, 어, 칠십만 톤 이상 생산을 할 수 있는 capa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죠? 보유하고 있는데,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천이십칠 년도에, 어, 이 전구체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이십만 톤 정도가 돼요. 어, 그러면은 한 오십만 톤에 대한 차이점이 있는데, 오십만 톤에 대한 차이가 있는데, 어, 이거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양극재를요, 칠십만 톤을 생산할 거면 전구체도 칠십만 톤이 있어야 됩니다. 오히려 전구체가 더 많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당장 엄청나게 부족한 상황이다. 그래서 이 중국에 있는 기업에 엄청나게 의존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나라가 중국에 대한 의존도, 전구체 의존도가 거의 구십오 퍼센트에 달한다라는 얘기까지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 밑으로 내리게 된다라고 하면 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전구체 기술의 중요성이라고 나와주면서 배터리 원가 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전구체입니다. 원자, 원재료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원재료 비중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중국은 이백사십칠만 톤을 생산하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구만 사천 톤, 그리고 일본은 십칠만 톤, 어, 이렇게 좀 생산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구체를. 음, 진짜 전구체가 없으면 양극재를 대량 생산하고 싶어도 못해요. 대량 생산하고 싶어도 못하기 때문에 에코프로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공장 증설, 공장 증설을 하면서 어때요? 전구체에 대한 생산 캐파, 캐파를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려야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려야 돼요. 지금 당장 양극재와 음극재 이런 부분도 당연히 중요한 부분은 맞지만 어, 결론적으로 전구체가 없으면 생산 자체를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구체에 대한 캐파가 즉 양극재에 대한 캐파다라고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당장 에코프로머티리얼즈는 굉장히 중요한 원자재에 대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에 대한 수요 추이는 어, 수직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여기 보여주시죠? 어, 이십칠 년도에 자, 엄청나게 상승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수요 비중, 그죠? 어, 성분별 수요 비중, 수요처별 수요 비중, 지역별 수요 비중 자체가 전부 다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있고요. 어, 미국, 유럽 쪽에서도 어, 엄청나게 비중을 많이 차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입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보시게 되시면 원재료 매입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 추가적으로 보시게 되시면 리사이클링, 리사이클링까지 진행을 하는데, 리사이클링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자체가 어, 진행을 하고 있고 수직 계열화 자체가 너무나도 잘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어느 정도 원가 비주, 어, 원가 금액을 낮추면서 생산 능력을 늘리고 매출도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자, 수직 계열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원가에 대한 비중이 확연하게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 여러분들 무조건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이런 내용 같은 경우에, 이런 내용 같은 경우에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일단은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어, 계속 똑같은 말을 반복하듯이 어, 다 똑같은 얘기가 나와져 있어요. 다 똑같은 얘기가 나와져 있기 때문에 그냥 이 부분 한번 그냥 체크만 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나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어, 그러면은 어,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면서 자료 좀 넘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체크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어, 추가적으로 이 차트에 대해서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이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어, 결론적으로 저는 아직까지 동일합니다. 주가가 한번 조정이 나오고 나서 반등을 하면서 상승이 나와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제가 이 아이알 자료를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만큼 어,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은 엄청나게 높은 상황입니다.
성장성은 엄청나게 높은 상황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무조건 올라가는 건 맞습니다. 십만 원, 오십만 원, 충분히 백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 상장이 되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바로 급등을 하는 부분, 솔직히 저는 살짝 의심스럽습니다. 어, 살짝 의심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분명하게 이 세력들이 어느 정도 개인 투자분들을 털고 나서 다시 한번 끌어올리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 이제 미라클 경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어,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면서 어, 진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꼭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오늘 영상을 좀 간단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은 기업이고 앞으로 어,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기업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음, 현실적인 대응 방안 이런 걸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오늘 상한가 어, 좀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어, 오늘 영상 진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